오늘 화장품 몇 종류나 쓰셨습니까? 성인 평균 하루 9가지나 되는데 몸에 직접 바르는 이 화장품들이 사실은 유해물질 덩어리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얼굴에 바르기만 해도 피부가 촉촉해지고 주름이 없어진다는 화장품. 그러나 이런 선전과는 달리 실제로는 화학물질이 잔뜩 들어있어 몸에 해로울 수 있다고 영국 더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미국 워싱턴에 있는 비영리기구 환경실무그룹이 미국과 유럽에서 판매되는 7,500여 종의 화장품과 세정용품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대부분의 화장품에 포름알데히드, 벤젠, 콜타르 등의 화학물질이 들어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때문에 이런 물질이 함유된 제품을 장기간 사용할 경우 알레르기는 물론이고 호르몬 이상, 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연구팀은 말했습니다.
Late onset Parkinson's disease.
더 큰 문제는 이런 위험성이 소비자들에게 제대로 고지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료 표기가 제대로 되지 않은 제품만도 356종에 달했습니다. 화장품에 대해서도 음식이나 약품 수준의 규제를 가할 필요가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SBS 남주현입니다.
홍콩에서 시판되는 크리스찬 디올과 랑콤, 에스테로데 등 세계 4대 유명 화장품에서 중금속이 검출됐습니다. 최근 SK2 화장품에서 검출된 것과 같은 성분의 중금속입니다. 임상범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본제 SK2 화장품에 이어 세계 유명 화장품인 크리스찬 디올과 에스티로더, 랑콤, 크리니크 등에서도 유해 중금속 물질이 검출됐다고 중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언론들은 홍콩 표준감정센터가 이들 4대 화장품 회사의 콤팩트 파우더 제품을 조사한 결과 기준치를 초과한 크롬과 네오디뮴이 검출됐다고 전했습니다.
上 海食品药品主管上公布网站 标示12种SK2 化妆品 进行样，另外3种产 品是护肤品用物质特这12种产品包括国家。
조사 결과 크리스찬 디올과 에스티로더 제품의 크롬 함유량은 SK2를 크게 웃돌았으며 랑콤과 크리니크 제품에서도 상당량의 네오디뮴이 검출됐습니다. 크롬의 경우 과민성 피부염과 습진을 유발하고 네오디뮴은 눈과 점막에 자극을 주며 폐조직의 혈류를 방해할 수 있다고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최근 중금속 논란이 일고 있는 SK2 화장품의 다른 제품들에서도 중금속이 검출됐다고 신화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신화통신은 상하이시 위생당국 조사 결과 지난번 크롬이 검출된 SK2 화장품 외에 마스크와 화이트닝 소스, 트리트먼트 클린저 세 가지 상품에서도 크롬과 네오디뮴 등 금지 성분이 검출됐다고 전했습니다.
네, 국내 시판 중인 화장품들에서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환경 호르몬 프탈레이트가 다량 검출됐습니다. 동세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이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국내외 화장품 24개 제품을 수거해서 성분을 검사했습니다.
향수와 헤어무스, 헤어스프레이, 모발 염색과 매니큐어 등 5개 품목입니다. 조사 결과 24개 제품 모두에서 환경 호르몬 물질인 프탈레이트가 다량 검출됐다고 환경운동연합은 밝혔습니다.
외국에서 프탈레이트가 화장품에 들어있다는 조사는 이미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내에서 화장품 안에 프탈레이트가 들어있다는 걸 밝힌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프탈레이트는 화장품의 첨가제로 동물의 생식 능력은 물론 암을 일으킬 가능성도 높은 독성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소비자들이 매일 쓰는 화장품에서 이런 유해물질이 나왔다는 것이 큰 충격이고 계속 우리가 화장품을 써야 할지 망설여지네요.
아토피 피부염에 효험이 있다고 소문난 한 외국산 화장품에서 사용이 금지된 각종 성분이 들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이미 수입이 금지된 제품이라 우리나라 보건정책의 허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경기 기자입니다.
최근에 아토피 피부염으로 고생하고 있는 환자들에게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스페인산 화장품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들여다보니 사용이 금지된 각종 성분이 함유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관련 규정을 위반하고 가려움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는 아연 피리치온 성분을 함유시켰습니다. 이 성분은 눈에 닿으면 심각한 손상을 유발해 반드시 물로 씻어내야 하지만 바르는 크림에도 함유돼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물질은 만성적으로 사용되면 아연 중독을 일으키는 부작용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연 피리치온의 부작용은 만성적으로 바르게 되는 경우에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일어나고 그걸로 해서 만성 중독 증상, 즉 열이 난다거나 오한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빈혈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말초 피부염, 말초 신경염 같은 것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의사 처방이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스테로이드 성분도 양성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예, 블루캡 스프레이와 샴푸에서는 화장품에서는 사용이 금지된 스테로이드 양성 반응이 나타났고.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검출돼 부작용을 우려하며 이 제품에 대해 수입을 금지시킨 상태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별다른 문제 없이 수입돼 3만 5천여 개가 버젓이 시중에 유통되고 있습니다.
큰맘 먹고 산 수십만 원짜리 천연 미백 크림. 알고 보니 중금속 범벅인 싸구려 중국산 화장품이었습니다. 하대석 기자입니다.
주부 38살 우모 씨는 지난 5월 피부관리실에서 산 30만 원짜리 천연 미백 화장품을 썼다가 심한 후유증에 시달렸습니다.
피부에 기포가 생기면서 진물이 나고 그래서 동네 근처에 병원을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거의 화상에 가깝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병원 치료비가 한 150만 원 정도.